질문자 선택하기 처음입니다. 예. 아, 전화시 힘내세요, 파이팅. 네, 청량에 계시는 부모님께 칠갑산 가져드리겠습니다. 배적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삶 그리 많아 보기마다 눈물 씹느라 나의 질갑산 산마루에 불어주던 산새 소리만 허린 가슴 속을 너무 좋았다. 어, 나오네, 나오네. 나온다. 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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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볼어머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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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굴어주도 산새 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. 절절합니다. 이천원 처음부터 100점 나올 것 같아. 최선을 다해 불렀어요. 어. 자 최정민 지신 전국 칠각산몇 점입니까? 몇 점. 점수. 아, 점수. 너무 잘 불렀는데. 무조건 높을 것 같아. 이렇게 잘 불렀어요? 어? 어. 100점 같은데? 어. 우와. 와와와 우와. 우와. 야. 우와. 야. 우와. 높아 높아. 아, 진짜 높아. 네 네. 그렇죠. 오늘은 세련될 특별한. 대박입니다. 예, 예. 아큰점 올립니다. 야이차로